광명시는 시민들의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을 위해 버스 정보 안내단말기를 25개소에 추가로 설치합니다. 버스 정보 안내단말기는 버스 정보 시스템을 활용해 정류장의 버스 도착 예정 시간을 비롯해 광명 소식 등 다양한 정보를 버스 대기 승객에게 제공하는 기기입니다. 시는 사업비 2억 4천여만 원을 들여 대중교통 이용자가 많은 곳을 선정하고 주민 건의사항 등을 반영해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올해 추가 설치될 25개의 단말기 작업이 마무리되면 총 215개소에서 240개소로 늘어나 경기도 평균 구축률 대비 약 2배 수준인 74%를 갖추게 됩니다. 광명시는 봄꽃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2014 광명 해피 페스티벌을 4월 19일부터 20일까지 안양천 특설무대에서 개최합니다. 2014 광명 해피 페스티벌은 시민이 함께 참여하고 어울리는 소통의 축제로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이 구성돼 있습니다. 이에 광명시는 3월 14일까지 시민들이 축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도록 부스를 운영할 단체를 모집합니다. 참가 대상은 체험, 홍보, 먹거리 등 축제에 걸맞은 프로그램이면 가능하며 접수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한 후 이메일 또는 팩스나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선정 결과는 오는 19일 한국예총 광명지회 홈페이지 게시 및 개별 통지할 예정이며 프로그램이 중복되는 경우 광명에 기반을 두고 있는 단체를 우선 선발할 계획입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시 홈페이지 또는 한국예총 광명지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행사 일자는 기후변화에 의해 변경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